안녕하세요. 하우스타임즈입니다. 하우스타임즈는 여러분들에게 전원주택단지 혹은 타운하우스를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채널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전원주택 단지는 경기도 평택시에 위치한 갤럭시빌리지 사 차입니다. 갤럭시빌리지 사 차는 실거주로도 가능하고 수익형 부동산으로 연간 약 사천오백만 원의 수익을 올릴 수 있는 평택미군 렌탈하우스로도 인기가 많은 단지입니다. 그럼 먼저 위치 및 도로 현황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빌리지 사 차는 경기도 평택시 팽성읍 신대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약 일 킬로미터 거리에는 서울시와 세종시, 삼성반도체 공장이 있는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아산탕정 삼성 디스플레이시티 등으로의 이동이 편리한 사십삼 번 국도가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개통 예정인 서해선 케이티엑스 평택 안중역까지 약 십오 분 이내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차량 약 삼 분, 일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평택 미군 부대인 캠프 험프리스에 이십사 시간 열려있는 도두리 게이트까지는 약 오 분 이내로 이동할 수 있어서 미군 관계자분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럼 주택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갤럭시 빌리지 사 차는 각 세대별 대지면적 백십구 점 이 평부터 백구십삼 점 팔 평, 건물 연면적은 칠십삼 평부터 백삼 평까지 있으며 총 십사 세대로 지어진 전원주택 단지입니다. 각 세대는 방 네 개, 화장실 네 개, 거실, 주방의 기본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주차장은 두 대의 차량이 주차가 가능하며 캐노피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반시설로는 상수도, 오폐수 직관이며 삼성 히트펌프가 설치되어 있어 관리비를 절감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모든 방들과 거실에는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리는 주택은 대지면적 백이십팔 평, 건축연면적 칠십팔 평으로 일 층이 사십사 평, 이 층이 삼십사 평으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일 층 내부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현관 및 신발장은 신발을 신고 벗을 때 편리하도록 의자가 설치되어 있으며 전신 거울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거실, 주방, 다이닝 공간을 보시겠습니다. 이 주택은 하나의 넓은 거실처럼 거실, 다이닝 공간, 주방이 오픈된 형태입니다. 거실에는 실링팬이 설치되어 있으며 큰 소파와 대형 티비를 놓아도 충분한 공간입니다. 다이닝 공간은 주방과 거실 중간에 위치하고 있으며 식탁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으로는 나무 데크가 있는 작은 마당으로 나가는 문이 있네요.
주방은 기역자 구조이며 식기세척기, 가스오븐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으로는 수납장이 충분해 보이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동시에 설치 가능합니다. 특히 가스건조기를 설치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있네요. 다음은 이 주택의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으며 화장대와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의 욕실은 두 개의 세면대, 욕조가 있는 샤워실, 변기가 있는 곳이 분리가 되어 있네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으로는 샤워부스가 있는 공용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어서 이 층을 보시겠습니다. 이 층 첫 번째 방에는 작은 붙박이장이 있으며 샤워시설이 있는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 방은 작은 발코니도 있네요. 두 번째 방과 세 번째 방에는 전망이 좋은 창문이 있고 에어컨과 거울이 설치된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개의 방은 아이들의 침실로 꾸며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층 발코니에서는 작은 테이블을 설치하고 차를 마시면서 독서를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은 공간이네요. 이 층 공용 화장실에는 욕조와 샤워시설이 있네요. 마지막으로 이 주택의 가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개통 예정인 서해선 케이티엑스 평택 안중역과 약 십오 분 거리에 있으며 수익형 부동산으로 연간 약 사천오백만 원 내외의 수익을 받을 수 있는 갤럭시빌리지 사 차. 가격은 칠억 이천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전원주택 어떠셨나요? 갤럭시빌리지 사 차는 실거주와 수익형 부동산으로 꽤 괜찮은 주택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주택에 관심이 있으신 분, 촬영을 원하시는 분들은 화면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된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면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전원주택 단지 분양 정보를 소개해드리는 하우스타임즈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하우스타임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